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하스폰컵에 나온 거요? 아니요. 뭐 태그 주시면 제가 볼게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졌네. 이거 솔직히 저는 도박하고 싶어요. 이대로 놔두면 어차피 지거든요. 33% 확률? 아, 하지 말걸 진짜. 짜증나 진짜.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산발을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해졌어. 이 턴에 그거 하면서 지금 이상해졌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확실히. 동전주머니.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는데? 다음 턴에 발견 가능하네. 선상 도박꾼이 있어가지고 다음 턴에 그래도 발견 가능한데요? 이거는 뭐 티켓토스라서 부자 친구냐. 나이스. 오, 나이스. 이 싸움 뭐야? 청지기까지? 나 있다! 뭐야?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맞아요. 기계랑 정령이 밴이면 빛송의 value가 좀 떨어지죠. 천보하수인이 없어요. 용 하나밖에 없어요. 기계랑 정령이 밴이면은. 자발했네. 왜 이렇게 세냐 여기. 나 그렇게 막 엄청 약한 편은 아닌데 여기 너무 세다. 혼줄 나겠다 그냥. 아유, 혼줄 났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막리롤 제발. 좀 좋은 거 나와야 돼. 이거 그냥 야수 히드라 쓴다고 생각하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그냥 야수 그냥 빼버렸어요. Not bad야. 무슨 나 이거 싸움 잘했다. 훌륭하도다. 잘했네요. 되게 잘했네 싸움. 8턴에 5레벨 갈게요. 8턴에. 지금 말고. 뭐야, 나 꼴찌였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닌가? 그냥 지금 갈까? 근데 막 주전자 같은 거 하나 찾아 놓는 게 좋은데. 그리고 히드라도 찾아야 되고. 따와. 오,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저거. 이거 뭐야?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오, 나이스. 게임 터지겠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주전자 하나면 게임 터져요. 이거는 뭐 안 해도 우승할 수 있어요. 그냥 이 덱으로 우승할 수 있어요 지금. 공허군주 나왔었나요? 나와도 안 했을 거예요. 그쵸, 우승 못하죠. 코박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황금의 호가라서 내야겠죠.
반짝이 많다.
똥동 똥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칼렉 찾았구나. 어? 어. 이길 수 있겠다.
아이고, 이러면 졌다. 까비. 아, 약간 걱정이 있긴 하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피케투스 깡패 냄새 나네. 아, 제발. 아니, 잔다이스라서 저는 불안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전함이 너무 안 나오니까 그냥 이거 사고 싶어, 솔직히. 그럴까? 불안 돌려놓고, 아, 그렇게 할까? 아, 이렇게 할까? 이것도 맞는 거긴 하다. 이렇게 인정. 아, 이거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이거 생각 못했네.
제어하십시오.
이거 좋다. 이렇게 하는 거 좋다. 안 돼! 불안 써도 아무 효과 없어요. 불안 효과 없습니다. 헐. 살았다. 더미 만날 때 되긴 했는데, 오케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만난 거 너무 좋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망꾼이랑 주전자를 좀 원했는데, 망꾼 주전자 페어 뭐 그런 것도 원했는데 진짜 오지게 안 나온다.
잘하셨어요.
많이 늦었다.
계속 압박하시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보여줘, 너의 능력. 너 이 자식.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타락이 퍼져나간다.
죽었다.
내 방패는 아르거스.
와, 나 죽을 때까지 주전자 구경도 못했다. 이게 맞는 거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죽었다는 뜻이죠? 네, 단박에 느껴지네요. 아, 주전자 어떻게 하나도 안 나와. 하나만 나오면은 무한으로 돌리는데 나 이거 지면 나 게임 안 해. 제가 이겨야 정상이죠? 그쵸? 이거는 이겨야 정상이죠? 정상적인 게임 하자 우리. 이겼다. 오, 나 진 줄 알았잖아. 이거 오른쪽 쳤으면 또 졌다. 와, 나 진짜. <laughs> 여기 산 넘어 산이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번엔 미라우스야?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맥스나가 맞겠죠? 네, 맥스나가 맞는 것 같아. 아씨, 괜히 샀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아, 이거 영능 써보았어도 됐네. 죄송합니다. 영능 써봐도 됐네요. 버그죠? 이거? 이거 몇 독성이 있었다면 죽었겠죠. 빛송을 썼다면 죽었겠죠. 졌다 이거 씨. 오, 나이스! 승부 가능해. 아니다, 이길 수도 있다. 이길 수도 있겠는데? 나이스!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덤이죠 이제. 우리 흉합체 찾으러 가고 이거 독성 발라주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그쵸? 발리는 게 상식적으로 발리는 게 맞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얼방이었나? 라그? 그냥 무승부한 거겠지?
와, 근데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주전자 안 나온 거 봐. 뺨 따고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치고 싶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배치 실수다 이거. 배치 너무 아쉽다. 최악이야 이거. 비반성한다. 배치 진짜 너무 아쉬웠다. 그래도 이겼으니까 괜찮아요. 내 배치 좀 아쉽긴 했다. 데미지. 문제는 이 친구야.
잘하셨어요.
흉합체.
계속 압박하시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정동룡을 버리는 게 맞겠죠? 이거는 쓸 곳 없지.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몇 적응이야 이거? 1, 2, 3, 4. 그래도 5, 4적응인데? 3적응이야? 4적응 맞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끝나있다. 그냥 여기다 주는 거 포기해야겠다. 여기다 주려고 하면 머리 깨질 것 같아. 좋아. 넌 죽어라. 100%니까 뭐 상관없어요. 이 상대로 얼마나 못 싸워도. 얘가 아마 라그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스탯 차이 너무 심해서 라그를. 아닌가? 뭐 어쨌든 저는 황금애호가로 스탯 딱 유지하고 센 친구들은 흉합체로 먹어주면서 다 딱이다. 아, 16턴이에요? 아, 괜히 변수 생기는데 이러면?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냥 천보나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얌전히 그냥 천보나? 얌전히 천보. 얌천. 얌천으로 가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누나가 있어도 배치 이렇게 할게요. 그냥 뭐 누나 황금 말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우와! 게임이 끝났다는 얘기죠. 드디어 주전자 찾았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고맙습니다. 오! 놀라운데? 흉합체 터치가 좀 중요하다. 아, 야, 이거 질 수 있다. 졌네요. 확실하게 졌네. 까비? 그럴 수 있긴 한데. 뭐야, 야, 무승부 가능하네. 아, 무조건 무승부 아니야, 이거? 나이스! 오, 다행이다. 살았다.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돌아오셨군요.
근데 누나 없었고, 무조건 톡치기가 필요하네.
좀 어떤가요?
누나 황금 의미 있다. <clears throat> 누나 황금 의미 있네요.
분위기 좋은데?
앵무가 죽죠?
미치지 않으리라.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한 마리 더 잡을 가능성 있지 않냐고요? 똑같아요. 오, 레전드. 졌다 이거. 이거 오른쪽 치면 이겨요. 어? 이러면 할만한데? 이러면 할만하죠? 선부 어떻게 칠래? Nice. Nice. Nice! 와! 죽여버릴까? 죽이진 못하네. 아, 어렵다. 매우 매우 어려워. 와, 이거 어렵다 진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또 하네. 저는 그냥 배치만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 나디나 두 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나디나를 쓰는 이유는 용이 5개잖아요. 저는 흉합체 2개밖에 없어요. 흉합체 둘 다한테 나디나 두 번 다 씌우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 얘 적응시키자. 별로 의미는 없지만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분위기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의미 있는 플레이가 없으니까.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와, 누나 뺐으면 우승이에요. 근데 이거 예측할 수가 없었어요.
치지 않으리라.
제가 누나를 버렸으면 제가 이기는데 그러기 쉽지 않죠. 야, 근데 싸움 지리게 잘하는데? 싸움 미쳤는데 그냥? 뭐야 이거? 카운터 펀치! 이 주먹 보여? 이 주먹에 맞아 죽은 거야 너는. 컷! 와, 미쳤다. 싸움 개 잘했어.